이사야 26장 20절부터 27장 13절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딪힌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 가지를 먹어 없으리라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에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이사야 44장에서부터 27장은 한 묶음으로 보는 것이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앞에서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살펴보셨겠지만 24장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온 땅을 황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경고를 하고 있으며 25장에서는 만민을 위해 잔치를 베푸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심판 후에 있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했지만 모두 다 구원을 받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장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구원의 자리에 앉게 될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기다리는 자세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6장의 마지막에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피난처이심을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심판의 때를 피하라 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악인들을 멸하실 것이고 그때 아무도 몰랐던 악행들이 드러나게 될 것은 26장 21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감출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추어진 악을 드러내심으로 택하신 백성들의 슬픔을 위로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26장을 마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오늘의 본문인 27장은 24장에서 27장 그리고 마무리를 지으면서 일명 포도원의 노래라는 별칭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제 13장에서 시작된 이방인들에 대한 경고의 최종적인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백성을 압제하는 모든 악한 세력에 대한 심판은 1절 리워야단에 대한 처벌에서 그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아멘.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는 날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다의 제왕처럼 군림해 왔습니다. 혼돈과 파괴력으로 바다를 지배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모든 만물을 주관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다시 얻게 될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할 것을 2절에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백성들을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고 어느 곳, 어느 시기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정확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잠시 잠깐 원수들의 손에 넘겨서 고통을 주시지만 다시 그들의 보호자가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의 고통을 참지 않으십니다. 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아멘. 하나님은 포도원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들을 대적하는 찔레와 가시를 어떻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짓밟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과 화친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은 삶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반드시 거룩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시는 모든 힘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결국엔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했던 앗수르와 바벨론은 징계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을 통해 이스라엘을 벌하시기는 하지만 매로 사용했던 그 나라들에 대해서는 더욱더 많은 고통을 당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악을 통해 죄를 벌하시지만 결국 그 악도 벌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를 합당하게 여기지 못했던 하박국 선지자가 따지지요. 하나님, 아무리 이스라엘이 악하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더한 악으로 그 이스라엘을 징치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옳지 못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무리 악한 시대에 악으로서 통치를 한다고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본다면은 그것은 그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때때로 악을 통해 죄를 벌하시지만 결국 그 악 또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거짓의 사람은 거짓으로 망하고 악한 사람은 악으로 고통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택함받은 백성은 잠시 잠깐 괴로움이 있을지언정 멸망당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징계는 멸망이 아니라 회복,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함이 있기 때문이죠. 이방 나라들은 멸망당해 사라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일어섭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백성들을 적당히 견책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백성들 사이에서 우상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의 마음과 삶, 사람들의 생각과 계획 속에 숨겨져 있었던 우상들을 파괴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예배하도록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징계는 멸망이 아니라 거룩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삶을 위해 잠시 징계를 내리시고 다시 회복을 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우상이 제거되고 오직 하나님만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상 숭배는 모든 죄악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은 모두 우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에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자신의 탐심을 고집하는 행위입니다. 십계명 중 제1계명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삶에 우상을 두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지막 10계명, 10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그 10번째 계명에서 왜 탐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라. 아멘.
골로새서에서는 분명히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계명은 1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순서대로 차례차례 차례 이렇게 일직선으로 하향 직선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순환하면서 서로 연결되어서 우리의 삶의 지침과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 내 자신의 탐심, 욕심, 음란, 부정, 사욕, 정욕 등을 고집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이러한 행위는 생명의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고 곧 내 자신을 죽이는 일입니다. 이러한 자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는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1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여인들이 모아서 불사르는 마른 가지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이고 그 행위는 결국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며 더 이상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며 더 이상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흩으심으로 그들을 벌하셨다라면 모으심으로 구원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쓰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고난으로 연단된 백성들을 다시 불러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게 하십니다. 예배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행위입니다. 고난을 통해 거룩함을 회복하게 된 백성들은 온전한 예배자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리는 징계를 통해서 분명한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기를 잘 인내하며 버티며 이겨내야 합니다. 징계로 흩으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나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인지하지 못한 순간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우상을 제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예배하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읽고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 살펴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지금 혹시 깨달음이 없어서 우리가 돌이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돌이킴을 하지 않아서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자리 잡아 있는 그 우상들을 제거하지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그 징계를 발견하게 된다면 이 징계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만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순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체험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한 회복의 은혜가, 온전한 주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기쁨의 은혜가 넘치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나와 동행하시며 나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내 모든 삶을 주관해 주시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서 온전히 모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은혜의 삶, 거룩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기도, 화요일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받는 훈련.